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크의 모션 파이브 삼 분 강좌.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파티클에 대해서 했다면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replicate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떤 이미지를 반복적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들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로고 이 테두리에 이 별을 한번 배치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예제 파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테두리에 넣을 별을 준비를 해볼게요. 어, 라이브러리에 가신 다음에 이 쉐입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여기에서 five side star, 네, 이거를 어, 적용을 시켜줍니다. 적용을 시켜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그런데 지금 어, 흰색 배경이기 때문에 얘도 흰색이라서 잘 보이지 않죠? 에이치유디에서 이제 이 필 부분을 어, 검은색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검은색으로 변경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네, 어, 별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케일을 이십 퍼센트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가 어, 줄어들고 난 다음에 이제 별을 이쪽에다가 배치를 시켜 놓고 replicate, 네, 바로 옆에 있죠? 어, 오른쪽 어, 상단에 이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replicate를 실행시켜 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좀 조정을 해 주셔야 돼요. inspector에서 먼저 쉐입 부분을 rectangle로 되어 있는데 서클로 변경을 해주세요. 네, 그다음에 서클 형태로 일단은 바뀌었고요. Arrangement를 the fill에서 어, 아웃라인으로, 아웃라인으로 잡아주세요. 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별이 배치가 어, 되었습니다. 자, 좀 옮겨 볼까요? 네, 그럼 좀 가운데에 로고와 좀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radius라고 반경이라고 돼 있는 부분을 이 숫자 값을 좀 늘려주세요. 네, 한 적당하게 이 정도, 한 삼백사십 정도, 네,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삼백사십. 네, 그 다음에 이 포인트, 이 별, 이 개수를 한 스무 개 정도로 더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네, 스무 개 정도로 이렇게 늘린 상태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어, 괜찮은 것 같지만 어, 셀 컨트롤에 가서 여기 Align Angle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Align Angle을 체크를 해주시면 네, 체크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비교가 되죠. 네, 별이 좀 이쪽으로 로고를 향해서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앵글 같은 경우에도 조금 네, 값을 한 삼십 도 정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좀 변화가 좀 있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스케일 값을 어, 요거를 한 육십 퍼센트로 네, 좀 작게 네, 별의 크기가 좀 더 작아진 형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여기에다가 좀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을 좀 넣어도 될 것 같아요. Offset, 네, offset, 네, 이쪽에 replicate control에 있죠? 이 offset을 움직이면 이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replicate는 어, inspector에서 좀 이제 컨트롤 좀 조정을 해주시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이 레플리케이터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또 그래픽을 만들 수 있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